안녕하세요. 여기는 철산이고요. 오늘은 광명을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광명하면 뭐다? 재개발, 재건축의 성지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철산주공 8, 9, 10, 11, 12, 13단지까지. 그리고 광명 재개발은 여기 철산동뿐만 아니라 광명동 일대까지 모두 지금 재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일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시죠. 이렇게 철산역에만 나오면 바로 저 뒤쪽에 멸실된 재개발 구역을 보실 수가 있어요. 광명 재개발 R12구요. 철산주공 재건축되는 걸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재개발 구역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철산역이고요. 이렇게 앞으로 걷다 보면 여기 오른쪽 편은 철산주공 12단지, 그리고 왼쪽 편은 철산주공 13단지예요. 두 단지 모두 재건축 초기 단계고요. 철산주공 12단지 아파트예요. 정비계획 동의서 완료. 정비계획 동의서 완료. 여기가 철산주공 12단지고요. 여기 바로 맞은편 쪽 일대는 여기서 여기까지 모두 철산주공 13단지예요. 철산주공 13단지는 어디까지 단계가 진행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가서 현수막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반대편 쪽 철산주공 12단지에서 여기 건너편에 왔습니다. 여기는 철산주공 13단지고요. 정비계획안 및 정비구역 지정, 광명시 신청. 지금 보면 이 옆에 현수막이 쫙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13단지의 모습이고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기가 철산주공 7단지가 재건축된 신축 아파트이고요. 오른쪽에 회색 건물은 철산주공 13단지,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는 철산주공 8, 9단지예요. 정면에 공사 현장이 이렇게 보이죠? 보이시나요? 여기는 신축 벨 아파트, 여기는 신축 아파트. 뿅! 예전에 이 동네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신축 아파트 이름보다는 막 철산주공 몇 단지 이게 더 입에 붙어요. 여기는 예전에 철산주공 7단지, 그리고 여기 앞쪽은 철산주공 8, 9단지 재건축 현장입니다. 여기 저 위에 조감도 보이시나요? 내년에 여기는 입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8, 9단지도 입주를 하고 여기 7단지 이쪽도 입주를 했고 여기도 재건축이 되면 이쪽 일대도 완전히 천지 개벽할 것 같아요. 그럼 여기 8, 9단지 뒤쪽이 11단지잖아요. 거기 쪽도 얼마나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Driving every moment, I see the sun on your face.
이렇게 도로 바로 넘어가면 안양천이 오거든요.
Hopeful eyes keep glowing.
안양천 한번 넘어가 볼게요.
I love you more than words can say.
궁금하잖아요? 우리 차로 가면 보이지가 않으니까 가볼게요.
There's nothing you could do to stop my heart for you.
짠!
Just keep your head up
여기가 안양천이에요. 한강하고는 좀 느낌이 다르죠?
high.
이렇게 안양천이 쭉 이어지고요.
I know sometimes there are things you don't understand.
저는 이렇게 산책길로 해서 철산주공 10, 11단지 재건축 현장 또 가볼게요.
Broken roads, faded dreams, trying to find your way again.
잘 따라오고 계시죠? 보고 갑시다.
I'm seeing your tears, I'm hearing your cries, but know that I'll never leave your side, even in the change.
자, 이렇게 봤을 때 쪽은 철산주공 8, 9단지고요. 이렇게 돌려서 여기 쪽은 철산주공 10, 11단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는 이렇게 넓은 안양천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철산동에 있는 재건축 현장은 이렇고요. 이제 저쪽으로 재개발 현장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철산주공 10, 11단지인데 이 길을 걸어가야 돼요. 아, 무서우니까 <laughs> 뛰어가겠습니다. 으아, 으아, 으아. 와, 오늘 폭염 경보인데 뛰니까 더 덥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와, 철산주공 10, 11단지 재건축 현장입니다. 여기는 2025년 10월까지 공사 예정 기간입니다. 네, 여기가 도덕초등학교거든요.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했을 때 저 왼쪽은 철산주공 10, 11단지 재건축 현장이고요. 여기부터는 철산주공 8, 9단지 현장입니다. 아, 제가 작정하고 이제 모자 쓰고 막 긴 바지 입고 중무장을 하고 왔거든요. 오늘 아주 그냥 이잡듯이 샅샅이 뒤지려고. 근데 배터리 충전을 안 해왔어요, 카메라. 아, 오늘은 철산주공 여기 재건축 단지들만 좀 둘러봤고요. 제가 배터리를 아주 빵빵하게 충전해서 광명 개발 구역들도 한번 싹 훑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이 광명의 이런 재건축들 한번 관심 보시고요. 공급이 많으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입니다. 폭염 경보 이렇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가볼게요. 그러면 무더운 여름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이번 주 즐거운 주말 되세요. 여러분 안녕.